안녕하십니까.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입니다. 오늘은 아주 기분 좋은 오전을 시작했습니다. 음, 한 보름 전쯤에 어, 문의를 전화로 어, 했었는데요. 그 전화로 문의해 주신 사장님께서 어, 제가 이제 전화 통화하고 나서 문자로 혹시 이제 그랜저를 처분하시게 되면 필요한 도움을 드리겠다고 남겨드렸는데 오늘 어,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아니 시간도 많이 지났고 또 벤츠 E클래스를 출고하시는데 어, 아마 신차 영업사원도 견적을 놔드렸을 건데 어떻게 저에게 이렇게 연락을 주셨냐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제가 남겨준 그 문자의 그 멘트와 전화 통화하면서 제가 이야기한 저의 목소리를 듣고 <laughs> 호감을 가지셨다고 그렇게 어, 말씀을 하시면서요. 어, 영업사원이 어, 이렇게 그 비슷한 견적을 이야기했을 때 그렇다면 어, 자기가 통화한 그 다른 아는 분하고 거래를 하겠다고 이렇게 하시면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다고 했습니다. 지금은 이제 그 차량 매매를 결정을 하고요. 여기 그 동사무소, 예, 아, 주민센터죠. 주민센터에 차량 매매용 인감증명서를 떼러 와 있습니다. 잠깐 제가 요 그랜저를 타고 있는 상태인데요. 이천팔 년식인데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. 어, 프리미어급에 해당됩니다. 여섯 장짜리 어, 씨디 체인저하고 썬루프가 어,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음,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게 운행을 하셨고요. 그리고 또 이번에 벤츠 E클래스 신차를 구입하신다고 하는데요. 유명 보험사죠. 프루덴셜의 지점장을 맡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. 어, 이렇게, 어, 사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가운데는 어, 손님을 응대하는 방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또 한번 느끼게 됐고요. 어, 목소리랄지 또는 그 하나의 문자를 남겨도 어, 굉장히 신중하고 또 생각을 많이 해서 연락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. 이십 년째 이 일을 하고 있으면서 매번 이렇게 가끔 감사하게도 어, 이렇게 감동적으로 저에게 어, 연결을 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힘을 얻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차량 상태가 워낙 깨끗하고 좋아서요. 또 십일 년째 혼자 운행하신 차량이고, 어, 휀다만 하나 도색을 하셨다고 했는데 외관도 타이어도 모두 깨끗합니다. 어, 체크 엔진 불이 지금 들어와 있어서 이 내용 확인해 보고, 어, 그 다음에 이 차량을 내수로 결정할지 아니면, 어, 혹시 그 썬루프가 달려있는 차량이 외국에서는 수출 단가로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상사 매입을 잡고 세금 내고 작업하고 또 저 체크 엔진 불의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해 가지고 비용이 조금 많이 드는 내용이라면 수출도 지금 고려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어쨌든, 음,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다면 차량을 처분하실 때 혹, 어, 관심이 있으시다면, 어, 멀리 전주에 있긴 하지만 그러나 전화로 문의해 주시거나 또 필요한 상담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필요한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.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친절하게, 아, 상담해 드리고 도움이 돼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오전에 이렇게 기분 좋게 그랜저 티지를, 어, 매입해서 가져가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, 이제 이거 상품화한 내용은 이제 제가, 어, 다시 확인해서 또 저기 유튜브로 방송을 하겠습니다. 저기 나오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, 어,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